교과서 174단원 한국 문학의 역사. 4단원은 한국 문학의 역사를 돌아보기 때문에 우리가 통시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작품들을 감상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상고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부터 고려시대까지, 두 번째 조선시대의 문학, 세 번째 개화기에서 일제 강점기까지의 문학, 네 번째 광복 이후의 문학, 그리고 다섯 번째 한국 문학의 발전상, 이렇게 시대순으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교과서 172페이지 같이 보겠습니다. 한국 문학은 시대별 그리고 갈래별로 어떤 특징이 있을까? 우리는 문학 작품을 통해서 그 작품이 창작된 시대를 간접적으로 이해하고 그 시대를 풍미했던 문학의 특징을 발견한다. 이처럼 한국 문학의 역사를 탐구하는 것은 한국 문학이 걸어온 발자취와 그 속에 담긴 문학적 특질을 이해하는 과정이다. 더불어 문학에 반영된 당대의 시대 상황을 파악하고 문학과 역사의 관계를 이해하는 방법이 된다. 자, 우리 4단원에서는 상고시대부터 광복 이후까지의 시대의 주요 작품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고 갈래별 전개와 구현 양상을 탐구하고 감상해 볼 것이다. 또한 작품에 반영된 시대 상황을 이해하고 문학과 역사의 상호 영향 관계를 탐구해 볼 것이다. 이를 통해서 한국 문학에 대해서 입체적이고 포괄적으로 이해하고 미래의 한국 문학이 나아갈 바를 탐색해 본다. 자, 먼저 첫 번째 상고시대에서 고려시대까지를 보겠습니다. 자, 먼저 신화, 주몽 신화가 제시되어 있고, 자, 월명사의 제막매가 그리고 작자미상의 동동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단원으로 가보면은 조선시대의 문학이라고 나와 있고, 자, 김시습의 이생규장전, 그리고 시조 제시되어 있고, 정철의 속미인곡, 그리고 임경업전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개화기와 일제의 강점기의 문학을 볼 건데, 작품으로는 김우진의 산돼지, 채만식의 태평천하, 윤동주의 쉽게 쓰여진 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네 번째 단원에서는 광복 이후의 문학으로 최인훈의 광장, 황지우의 새들도 세상을 뜨는구나, 신영복의 새 출발섬에 선 당신에게가 작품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다섯 번째 한국 문학의 발전상 단원에서는 리진의 구부정 소나무, 은희경의 소년을 위로해줘. 자, 이렇게 작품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교과서 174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단원으로 상고시대부터 고려시대의 문학까지가 제시되어 있다. 자, 사진에 보면은 울산 대곡리 반구대 암각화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상고시대를 가볼 순 없지만 이런 암각화를 통해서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런 바위에 그림을 새겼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자, 여러 가지 친구들이 의견을 제시해 놓고 있습니다. 자, 옛날 사람들은 바위에다가 그림을 그림으로 인해서 자신의 어떤 생각이나 사상을 기록으로 남겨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175페이지. 자, 서사 문학의 바탕이 되는 신화의 특징을 파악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주몽신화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월명사의 제막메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19채 향가로 볼 수 있고, 자, 이 작품의 서정성 그리고 형식적 특징을 알아본다. 세 번째 작품은 동동이 되겠습니다. 고려 가요 이렇게 봐주면 되겠죠. 고려 가요. 상고시대의 문학은 자, 사냥, 농업 등 공동체 생활과 관련된 일을 노래하는 자, 집단적인 주술의식과 함께 행해졌다. 그러니까 생활과 어떤 주술의식이 함께 행해졌고 춤과 음악이 혼합되어 있는 원시 종합 예술의 형태, 원시 종합 예술의 형태를 보인다. 자, 원시 종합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예술의 장르들이 모두 혼합되어 있다, 종합되어 있다. 이것이 분화된 것이 아니라 모두 다 같이 어우러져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자, 상고시대에는 원시 종합 예술의 형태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고대 국가가 형성되면서 자, 건국 시조를 신성화한 건국 신화가 등장하고 사회가 발전하고 제의와 주술의 영향력이 약해지면서 점차 개인의 정서를 노래하는 고대 가요가 등장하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문학이 자, 집단적인 내용을 노래하다가 이제는 개인의 정서를 노래하는 쪽으로 발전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집단적인 내용에서 개인적인 정서로 내용이 발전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 시대를 의미한다. 자, 효율적인 통치체제를 갖추기 위해서 한자나 불교 등의 외래 문화를 수용했다. 이에 따라 한문 문학이 등장하고 발달했으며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 우리말을 기록한 자, 향가가 출현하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고려시대에는 과거제도 실시로 한문을 자유롭게 사용하는 계층이 나타나면서 한문문학의 융성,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고려 중기에는 귀족들의 풍류와 자기 과시 등을 노래한 경기체가가 창작되었으며 고려 말에는 설화와 소설을 이어주는 가전이 등장했다. 가전이 등장하였다. 자, 경기체가, 가전. 자, 그러나 무엇보다도 고려시대에 꽃을 피운 것은 고려 가요이다. 비록 당시에 우리 문자가 없어서 민간에서 구전되다가 훈민정음 창제 이후에 기록이 되었지만, 자, 고려 가요는 평민들의 생활 속 감정을 우리말로 진솔하게 담아 수준 높은 문학의 경지를 보여주었다. 또한 고려 말기에 시조가 발생한 것도 의미 있는 성과로 볼 수 있다. 우리 교과서 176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자, 176페이지를 보면은 크게 두 갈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운문 부분과 산문 부분으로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다. 자, 먼저 운문 부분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상고시대에는 문학, 음악, 무용이 그 예술의 영역이 분화되지 않았다. 분화되지 않은 채 연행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걸 우리가 원시 종합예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후에 음악은 음악대로, 또 문학, 노랫말은 문학으로, 춤이나 몸짓은 무용이나 연극으로 이렇게 개별적인 갈래로 발전하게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상고시대에는 문학, 음악, 무용이 다 같이 혼합되어서 나타나는 원시 종합예술의 체제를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고대 가요를 보면 삼국시대 이전부터 삼국시대 초까지, 자, 우리말로 불리던 것이 한자로 번역되어서 지금까지 전해진다. 배경 설화와 함께 전해지는 특징이 있다. 자, 집단적 노동요에서 개인적 서정요로 발전 분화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구지가, 해가, 공무도화가, 황조가 이런 작품들이 있다.
자, 향가를 보면 자, 신라 때부터 고려 초까지 자, 표기 방식은 향찰이 되겠습니다. 서정시, 자, 형식에 따라서는 4, 8, 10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 이 중에서 19체 향가를 우리가 산회가라고도 부른다. 향가의 주된 작자층은 승려, 화랑, 신라시대 당시 어떤 귀족 계층이 작가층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사구체, 서동요나 풍요, 팔구체는 모죽지랑가, 처용가, 19체는 제막매가, 찬기파랑가 이런 작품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한시, 자, 중국의 한시를 받아들여서 우리 고유의 사상과 정서를 담아서 표현했다. 자, 한자로 지어졌기 때문에 지배층의 문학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최치원의 추야우중, 제 가야산 독서당. 자, 우리 고려 가요와 경기체가를 볼 건데, 자, 고려 가요는 민간에서 유포되고 전승되다가 궁중 음악으로 수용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자, 훈민정음 창제 이후에 악학궤범, 악장가사, 시용향악보 등의 기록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남녀 간의 사랑, 이별에 대한 안타까움, 삶에 대한 고뇌 등을 진솔하게 표현하고 있다. 정서의 정과정, 동동, 가시리, 청산별곡, 서경별곡, 정석가, 만전춘별사, 쌍화점 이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자, 경기체가는 무신의 난 이후에 신흥 사대부들의 향락적인 여흥을 읊은 노래이다. 자, 경기체가라는 명칭은 위, 시당, 경기 어떠하니 있고 라는 구절이 되풀이 되는 데서 따온 것이다. 고려 가요와 더불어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문학 갈래였으나 조선시대에 들어서 쇠퇴한다. 한림별곡, 죽계별곡 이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산문문학을 보면 제일 먼저 자, 우리 설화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신화, 전설, 민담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고대 국가 성립과 함께 건국 신화가 등장하는데 신화는 제천 행사에서 서사시 형태로 불리면서 자, 국가 구성원을 결속시키는 역할, 밖으로는 나라에 대한 자긍심을 높이는 기능을 했다. 자, 고조선의 단군 신화, 고구려의 주몽 신화, 신라의 박혁거세 신화, 가야의 수로 신화 같은 작품들이 있습니다. 자, 전설과 민담이 삼국시대에 융성하였고, 불교의 이치를 쉽게 전달하기 위한 고승들의 일화, 상층과 하층, 남녀관계가 다양한 설화로 전승되면서 서사문학이 활기를 띠었다. 고대 설화는 훗날 패관문학과 가전을 거쳐서 소설로 발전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신화, 전설, 민담에서 패관문학, 가전을 거쳐서 소설로 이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고려의 삼국사기, 그 다음에 일연의 삼국유사 등에 수록되어서 전해집니다. 온달설화, 호동설화, 도미설화 등이 있다. 자, 한문문학은 주로 지배층이 주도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중국과의 문물 교류, 통일신라 시대에 중국으로 유학생을 파견하면서 발전했고, 설총의 화왕계, 최치원의 격황소서, 혜초의 왕호천축극전 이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자, 가전의 발생이 나오는데, 가전이라고 하는 거는 사물을 의인화해서 가계, 생애, 성품, 업적 등을 기록한 허구적 전기 형식의 문학이다. 계세, 증인, 세상 사람들을 경계하고 징벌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풍자성과 창의성이 가미된 허구적인 이야기다. 자, 이규보의 국선생전, 임춘의 국순전 공방전, 이곡의 죽부인전. 패관문학의 발달. 패관문학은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 설화를 문인들이 한문으로 기록한 문학을 의미합니다. 채록되는 과정에서 채록자의 창의성이 가미되어 윤색되기도 하였다. 윤색은 살짝 바뀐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이일로의 파한집, 최자의 보안집, 이재연의 여공패설 이런 작품들이 있습니다.